초가을 정담을 나누며 숲속길을 걷습니다. 아직 무더위가 가시지 않았지만 발걸음만큼은 가벼워 보입니다. 수원녹색소비자연대 회원들이 올해 봉사활동과 공익활동을 마무리하고 재충전을 위해 떠난 농촌체험활동 현장 모습입니다. 이 회원들은 평소 소비자 상담과 소비자 교육 그리고 캠페인을 통해 소비자 권익 증진을 위해 애써왔습니다. 아울러 짜장봉사, 환경정화 등 수원과 경기 지역에서 왕성한 활동을 벌여온 숨은 봉사자들입니다.
일단 우리 그 수원녹색소비자연대 그리고 수원 중사모 회원들이 평소에 봉사활동을 많이 하시거든요. 그래서 오늘만큼은 어떤 그 걱정이나 시름을 잊고 이런 자연과 함께 하면서 평화도 좀 느껴보고 그 다음에 자유로움도 좀 느껴보시라고 준비하게 됐습니다.
주최 측은 다양한 체험 프로그램을 마련해 흥미를 더했습니다. 회원들은 둘레길을 도보로 양평군 옥천면 대부산 정상까지 오르며 초가을 대자연을 만끽했습니다. 흙길로 이어진 숲속을 걷고 가파른 언덕도 손을 잡고 올랐습니다. 오늘의 식사는 각종 나물이 모두 섞인 산나물 전골입니다. 모처럼 시골 분위기 가득한 음식과 함께 즐겁기만 합니다. 이어 굵은 포도알을 으깨고 껍질을 벗겨 효소액을 부어 만든 효소 체험은 회원 모두가 직접 참여해 효소액 통에 담았습니다. 집으로 가져가 자랑할 일을 생각하니 흐뭇하기만 합니다.
상상외로 참 좋았던 것 같아요. 나는 그냥 처음에 그냥 농촌 체험 뭐 이런 건 줄 알았는데 생각보다 오늘 프로그램이 참 좋았고요.
너무 체험이 좋았고 산초 만들기도 좋았고 이 지금 트레킹 한 것도 너무 좋았어요. 날씨가 너무 받쳐주네요.
양평 용문사 은행나무 앞에서 두 손을 모으고 기도하는 회원의 모습은 아마 또 다른 봉사의 시작을 알리는 듯합니다. 귀가 차량에 오르는 회원들의 모습. 팍팍한 요즘 봉사로 한 해를 마감한 보람과 함께 다가오는 내년 또 다른 봉사를 다짐하는 하루였습니다.
소비자를
메타TV뉴스 김주린입니다.